거죠. 음, 여기까지 진행을 해주시고, 뒤에는 뭐 상관없겠네. 뒤에는 이렇게 연결해도. 그럼 아까랑 좀 많이 다르죠? 꼬인 게 좀 풀렸죠? 음, 꼬인 게 좀 풀렸어요. 요게 좀 아쉬워. 요건 잠깐만. 요거는 좀 애매하다. 아, 또 여기까지 단면까지 또 쳤어요. 그죠? 단면까지 치는 것까지 해서 굳이 따로 단면 치고 지 칠십이를 돌릴 바에는 이렇게 지 칠십이로 단면까지 치는 걸로 프로그램 짜는 게 낫죠. 음. 자, 우선 수정을 좀 해주시고, 이렇게. 자, 그 다음에 다 됐으면 다시 정삭가에 정삭. 정삭가가 정삭도 마찬가지로, 아, 정삭은 우선 단면을, 얘도 단면을 칠 필요 없겠구나. 단면 치지 말고요. 얘도 그냥 안전거리, 여기 일 밀리미터 아니면 이 밀리미터 띄우시면 돼요. 그리고 정삭.